명제 개념 설명 조금만 해볼게요. 일단 명제는 참이나 거짓을 명확하게 말할 수 있는 식을 명제라고 부른다. 그러니까 참인 명제도 있는 거고 거짓인 명제도 있는 거야. 참거짓이 명확해야 한다. 예를 들어 4는 2의 배수다라는 문장을 보면 맞는 말이죠. 2의 배수는 4가 맞으니까. 그래서 이러면 이제 참인 명제라 말할 수 있는 거고, 3은 5의 약수이다 이런 걸 보면 아니잖아요. 명확하게, 자명하게. 이런 걸 이제 거짓인 명제라고 부른다. 이렇게 서울과 인천은 가깝다처럼 명확하지 않은 기준을 가진 거는 이제 명제가 아니다. 이제 밑에 2x는 8 같은 게 있는데, 그럼 이 문장은 x가 만약에 4면 참이죠. 아, 이렇게. 근데 x가 5면 거짓이잖아. 아, 이렇게 x의 값에 따라 참거짓이 달라지는 거는 명제가 아니다. 명제는 값에 따라 참거짓이 바뀌는 게 아니라 그냥 무조건 참 또는 무조건 거짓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게 명제고, 이렇게 x값에 따라 참거짓이 바뀌는 걸 우리 뒤에서 배웠지만 조건이라 부릅니다. 조건이라고 부른다. 이렇게 x값에 따라, 변수값에 따라 참거짓이 변하는 건 조건이라 부른다. 뒤에서 할 거예요. 자, 그 다음 명제의 부정하는 법 알려줄게요. 명제의 부정은 그 명제 반대말을 찾는 거고, 이제 P가 아니다를 수학적으로 물결을 치고 이렇게 not P라고 읽습니다. Not P라고 읽으면 돼요. 뭐 원래 문장이 참이면 그거의 부정은 거짓이겠죠. 그리고 원래 명제가 거짓이면 not P 반대는 이제 참이 될 거고, 이제 부정을 두 번 하면 자기 자신이 된다는 것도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 예를 들어 P가 2는 소수이다 이런 명제가 참이면 거짓은 2는 소수가 아니다라는 느낌이 될 거고, 그럼 얘는 당연히 거짓이 될 거야. 부정은 반대말, P가 아니다, 즉 P의 반대말을 생각한다고 생각하면 좋고, 약간 여집합 느낌이 좀 있어요. 우리 앞에서 배운 내용과 연계를 한다면 P의 여집합, 아, 결국 not P는 약간 P의 여집합을 본다는 느낌과 좀 비슷한데, 이건 진리집합 얘기를 하면서 제가 좀 더 섬세하게 얘기를 해볼게요. 뒤에서. 자, 이제 아까 말했듯이 조건이란 문장은 일단 변수가 있어야 되고, 변수값에 따라 참거짓이 바뀌는 거. 뭐 예를 들어 2x 빼기 5는 1이다면 x가 3이면 참이고 3이 아니면 거짓이잖아요. 이제 이런 걸 조건이라 부른다. 그리고 이런 조건은 반드시 진리집합을 갖습니다. 아, 여기서 좀 기억해야 될 게 조건은 진리집합을 갖는다.
명제는 진리집합을 갖지 않아요. 진리집합은 조건과 연결된 거야. 진리집합이란 게 뭐냐면 뭐 예를 들어 위에 써있는 예시처럼 2x-5는 1이다. 근데 그거 말고 이걸로 하자. 이제 x제곱은 1이다. 이거 명제일까 조건일까? 조건이죠. x가 1 마일이면 성립하는 거니까. 그러면 이 조건을 만족하는 변수는 결국 마이너스 1과 1이잖아요. 아, 즉 이 조건을 만족하는 집합을 만들어 보면 이렇게 만들 수 있고, 아, 이제 이런 집합을 진리집합이라 부른다. 즉 어떤 조건을 참이 되게 하는 값을 모아놓은 집합을 진리집합이라 한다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그러하다. 그러하다. 그 정도. 그러면 만약에 어떤 P라는 문장이 있어요. P라는 조건이 이제 x제곱은 1이다요. 그럼 not P는 x제곱은 1이 아니다가 되겠죠. 그럼 진리집합을 생각해보면 얘는 마이너스 1과 1일 거고 얘의 진리집합은 마이너스 1과 1이 아닌 모든 실수야. 아, 따라서 얘가 약간 어떤 느낌이야? 얘들아, 마이너스 1과 1이란 요 값과 마이너스 1과 1이 아닌 모든 수 이거 두 개는 약간 요 진리집합을 large P라고 한다면 요 친구의 진리집합은 large P의 여집합 느낌인 거지. 아, 따라서 어떤 P와 not P의 진리집합은 여집합 관계에 있다는 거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 뭐 조건 부정하는 것도 동일합니다. 동일하다. 근데 어떤 not P의 진리집합은 P의 여집합이라 부른다는 거. 그거 하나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부정을 두 번 하면 자기 자신이 된다는 것도 좀 알아주면 좋을 것 같아. 이제 뭐 10의 약수이다가 있는데 10의 약수가 아니다라는 부정을 만들어. 이걸 또 부정하면 10의 약수가 아니다를 또 부정하면 10의 약수이다가 되겠죠. 이중 부정은 자기 자신이야. 그리고 이제 우리 또는이란 문장은 합집합으로 해석을 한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그리고 나는 것은 교집합으로 해석을 한다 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다. 그러면 얘들아, 만약에 우리 P 또는 Q라는 문장을 이렇게 합집합으로 지르기로 했죠. 그러니까 이제 P 또는 Q라는 문장이 P 합집합 Q야, 결국. 그럼 이걸 부정해 볼게요. 아, P 또는 Q라는 이 문장을 부정하면 이 진리집합 전체에 무슨 집합, 부정하면 무슨 집합이 되는 거라고? 여집합이 되는 거라고. 이렇게 여집합이 되는 거라고. 그럼 이거는 드모르간으로 정리를 해주면 P의 여집합, 교집합, Q의 여집합이 되는 거니까 아, P 또는 Q를 부정하면 이렇게 P의 여집합 그리고 Q의 여집합이 이제 not P 그리고 not Q가 된다.
이렇게 결국 부정하면 여집합을 취하는 거란 걸 기억한다면 요거는 뭐 잘 이해해 볼 수 있을 것 같다. 자, 그러면 이제 예제 문제들을 살짝 풀어보도록 할게요. 필수 예제 1번. 소수는 홀수이다라는 문장이 있네. 소수는 2, 3, 5, 7 땡땡땡을 말하는 건데 2는 짝수잖아요. 그쵸? 그래서 얘는 명확하게 무조건 거짓이니까 거짓인 명제다. 삼각형 내각한 180 이거 무조건 맞잖아요. 무조건 참인 명제다. 얘들아, 이런 부등식은 x값에 따라 좀 참거짓이 바뀌죠. 그래서 이런 건 이제 명제가 아니라 이제 이런 건 조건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변수값에 따라 참.